북한산 줄기에 자리 잡은 장흥 청향사가 있습니다. 이곳에 계신 만불부처님께 기도드려 소원 성취하시고 인간문화재인 주지스님과 개인 상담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진, 용띠에 대해서 한번 병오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내년에 용띠가 27, 39, 51, 63, 75, 87 내년에 되시는 분들이 용띠인데요. 내년에는 어쨌든 용띠들이 자 움츠렸다 뛰는 해가 되겠습니다. 뛰는, 이제는 자 좋다. 여지껏 워밍업을 해왔다면 뛰어서 올라서 내년에는 승천을 하자. 좋은 일이 있어라. 뭐 이렇게 결실을 맺자. 또는 어떤 거를 대망의 어떤 거를 시작을 해보자라는 큰 포부, 희망을 가져도 되는 해고요. 결실을 맺어도 내년에는 맺게끔 되는 해가 아닐까 뭐 이럽니다. 떠오르는 해와 마찬가지예요. 진 참 좋다. 27살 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한번 희망과 포부를 내년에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용띠 띠도 낮지 않은 데다가 27에 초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초운, 처음으로 들어오는, 내가 태어나서 7에 들어오는 운이에요. 이것이 성주운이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초년운이 27, 37 이렇게 성주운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럴 때는 문서를 움직이든지 결혼을 하든지 아니면 승진을 하든지 내가 좋은 어쨌든 기반을 닦아서 이제부터는 요일땅 할 수 있는 게 성주운이에요. 나라의 성주면 임금이라고 하겠죠? 예. 그래서 집안의 성주, 대들보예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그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습니다. 27살. 무엇을 준비해도 괜찮고요. 내년에 어떤 일들이 좋은 귀인이 들어와서 나를 도울 수도 있습니다. 한번 마음먹은 대로 해보세요. 괜찮을 겁니다. 39. 아홉 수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보통 아홉이라면 나쁘죠? 근데 이 용띠 39은 여의 땅 내가 뭐를 시작하자. 3월달 이후로는 승승장구 나갈 수 있는데 7, 8월달에 조금 낙마수도 있어요. 낙마수가 있다 그래서 떨어져서 다치는 게 아니라 내가 괜히 손해를 본다든지 누구 말을 들어서 괜히 그 3, 3, 5 같이 어울려가지고 내가 조금 실수를 하지 않을까, 이것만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고요. 9월달, 10월달 넘어가면서 동지섣달이면 11월, 12월인데 참 좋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지껏 살아왔던 걸 워밍업으로 내년에는 한번 대망의 어떤 포부를 크게 갖고 움직이셔도 괜찮습니다. 주의할 것은 누구 말을 듣지 말고 생각을 좀 해보자. 진짜 궁금하면 전화해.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자, 그리고 51. 상당히 뭐랄까 운은 많이 오는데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넘어갈까. 자, 여지껏 살아 50 이전의 생활과 내가 앞으로의 생활을 어떻게 해서 내가 앞으로 이 긴 살아가는 동안 길게 어떻게 할까 하는 그러한 그 생각의 정점에 이렇게 병오년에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참 이렇게 앉아서 여기 땅하고 때를 기다리는 것처럼 그렇게 내년에 생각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진짜로다가 어떤 일을 하던 거를 정리를 하고 다시 제2의 도약을 하려고 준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참으로 차분하게 이렇게 가는 해기도 해요, 내년에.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면은 내년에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지껏 내가 직장 생활을 하든 자영업을 했든 또 한번 뛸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직을 할 수도 있고 어디로 멀리 나갈 수도 있고 또는 사업을 조금 확장할 수도 있고 정리하고 다른 걸 움직일 수도 있고 뭐 그런 운이 있습니다. 63살. 자, 참 좋으네. 문서 바꿔치기. 이걸로 바꿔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어쨌든 정리를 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63살. 역시나 대운이 들어오는 해이기도 합니다. 참 좋습니다. 근데 용띠들이 띠는 높은데도 굉장히 지고지순하고 착해요. 고집은 조금 있어. 근데 그 고집 없는 사람이 어디 껐어? 고집은 조금 있으나 63살. 어쨌든 내년에는 섬세하게 내가 생각을 심중을 깊이 해서 여지껏 살아왔던 게 잘 살아왔잖아. 어쨌든 잘 살아왔는데 올 62살을 기점으로 63살에는 무언가 내가 다시 한번 다독거려서 있는 거를 다독거려보고 새로운 거를 한번 만져보고 이렇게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나쁘지 않습니다. 마음 잡순 대로 한번 해보세요. 조금 더 디테일한 거는 요 전체적인 운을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한 분 한 분씩 한 해, 그러니까 그 뭐랄까 7수 또는 39 이걸 다시 한번 거기 그 연도에 태어나신 분을 이제 차츰차츰 정리를 다시 해드릴 거예요. 지금은 내년에 전반적으로 오는 운을 설계를 한번 해봤으면 이제 요 다음에는 27은 어떻고 이렇게 한번 다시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때 좀 참고하시고요. 전반적인 운은 참 좋습니다. 75.
73까지 정리가 끝났을 것이요. 그러면 75 가면은 자, 어떤 생각을 하시겠나? 내년 용띠 내가 어디로 좀 여행도 가고 싶고, 내가 한번 어쨌든 이 최선을 다해서 남은 인생을 내가 멋지게 살아봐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더듬거려 봅니다. 괜찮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까지고요. 87 그냥 편안하세요. 그냥 그렇게. 자, 이래서 다음엔 좀 더 디테일하게 해드릴 거고요. 전반적인 그 용띠의 운을 한번 병오년 살펴봤습니다.